다슬기를 까고 있어요. <laughs> 맛있어요. 오이시데스. 저 또 멘독사이케도 귀찮기는 해도 맛있어요. 재밌고요. 이 시골 살면 이런 게 재미가 있어. 그래도 많이 깠어요. 전부 다 배로 가. 아이고, 이거 언제 닦아? 있죠. 먹어 치워야지. <laughs> 이거는 우리 두 사람 먹 충분해. 주분 되셔? 딸이 돼. 진짜 많이 잡았어요. 몇 사람 먹을 건데, 먹을 뿐인데. 아, 진짜, 오, 이빨 도리 맛이다. 와, 진짜 봄에는 풍성합니다. 산으로, 들로, 개울로 먹거리가 풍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 <laughs> 너무 싫어해. 재밌어요. 이렇게 껍데기 까는 게. <laughs> 너무 싫어이잖아. 재밌잖아. 재밌잖아요. 아유, 이거 이쭈 언제 다 끝나? 이쭈 오아르까나.
야, 수십 년 만에 이 다슬기를 세상에 먹어보네. <laughs> 아유, 이거 이쪽 와를까? 잘 빠지기는 잘 빠져. <laughs> 에이. 시골에는 이런 재미로 살아요. 시골에는. 겨울에 눈이 많이 와서 그렇지 봄부터 가을까지는 진짜 축복이에요. 축복. 먹거리도 풍성하고 시골에는 돈 없어도 산에서 들로 바다로 가서 먹거리를 찾으면 많아요. 세상에. 아마 여기 또 어디 나가면 많을 거예요. 아유, 지루하긴 지루하네. <laughs> 여러분, 시골이라도 여기는요 공기도 좋고 또 재밌어요. 봄부터 가을까지는 재밌어요. 이렇게 다슬기도 잡고 산과 들에 가면 먹거리들이 많아요. 찾아보면. 그래서 시골은 그런 면에서 참 좋습니다. 저 같은 성격은 원래 좀 활동적인 성격이라 좀 이렇게 도시 같은 데로 가야 사는 성격인데 나름대로 적응이 다 잘 되고 있습니다. 벌써 이런 시골에 산 지가 20여 년 됐으니 뭐 재밌어요. 아유.
자, 골뱅이를 많이 잡았습니다. 아, 골뱅이가 아니지, 다슬기지. 다슬기를 많이 잡았습니다. 지금 다슬기 알맹, 이제 된장 넣고 끓여서요. 알맹이를 뽑고 있습니다. 아, 좀 귀찮고 조금 잔손이 가지만 그래도 맛이 있겠죠? 좀, 아이고, 하나하나 뺄라니까 귀찮기는 하네요. 제가 어렸을 때, 한국에서 어렸을 때 이거 많이 잡았어요. 그 추억이 생각납니다. 주전자 들고 다니면서 이거 잡아다가 삶아서 된장 넣고 풀어가지고요. 이거를 그 삶은 국물에다가 다시 넣고 끓이는데 거기다가 수제비나 칼국수를 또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옛날에 우리 할머니가 이렇게 해주셨는데 옛 추억이 생각이 납니다. 아, 일본 사람들도 이거를 먹는다고 하네요. 아, 이 다슬기를 안다고 하네요. 근데 귀찮아서 잘 안 잡아 먹는데요. 잔손이 많이 가니까. 세상에 제가 일본 와서 다슬기를 다 잡아봤어요. 얼마나 재밌던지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어제 오늘 이틀간을 가서 잡아왔네. 청정지역에다 보니까 이게 물이 원래 다슬기는 물이 깨끗한 곳에서 많이 자라잖아요. 아이고, 이거 승질 급한 사람은 안 먹고 말지 이거 하나하나 이거 <laughs> 빼려고 힘들겠어요. <laughs> 아이고, 참말로.
아유, 자, 입에 입마개가 안 떨어지네. 아, 옛날에 이거 잡아서 시골에 가면 외할머니가 밖에다가 멍석 깔고 이거 삶아가지고 칼국수 해주시던 생각이 납니다. 아유, 이만큼 깠네요. 이거 이렇게 이거 까가지고 이제 다시 끓였던 된장물에다가 또 넣고 끓이려고 합니다. 이거 これの若いの時これ取って食べたことありますか？
ない。
全然全然食べたことないですか？
この丸いやつは取ったことある。
これは全然食べてないですか？
これはない、ない。
あら。
これはない。
でも食べることは日本人みんなわかるでしょ？
知ってるよ。
ああ、
タニシ食べるって
そっか。丸いやつは海のものじゃない？
田んぼ。
田んぼ。
うん。
あ、そう。田んぼで丸いやつよ。
うん。
ええ、そうですか。
田んぼにいるよ。
あ、日本人だってこれ取って食べる人いるんですか？
いるよ。
おー。
ただこうやってめんどくさいからしないだけ。
うん。美味しいは美味しいだけどね。うん。めんどくさいはあるけど。
潰して、もうこんな、取るのめんどくさいから潰して、殻ごと煮ておつゆして飲むんだよ。
うん。ええ。어쩌요?
うん。
どうやって潰す？
叩いて。
うん。こうやって中身取ってから。
取らないで、そのままめんどくさいからぐちゃぐちゃして。
ええ。<laughs> 그러면 中身全部壊れるじゃないですか。
壊れるけど、つゆ吸うんだよ、つゆ。
つゆ。ああ。でも体はいいね。それ、これは。いいものだね。高級ものですよ。이게 고급 요리야, 이게. 고급 요리.でしょね。え、私よりいっぱい取ったね。
아니, 멘독사이긴 해도 안 빠지네. 이렇게 그냥 많이 이렇게 껍데기를 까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슬기를 까고 있어요. <laughs> 맛있어요. 오이시데스. 저 또 멘독사이케도 귀찮기는 해도 맛있어요. 재밌고요. 이 시골 삶은 이런 게 재미가 있어. 그래도 많이 깠어요. 전부 다 배로가. 아이고, 이거 언제 닦아? 있죠. 먹어 치워야지. <laughs> 이거는 우리 두 사람 먹기 충분해. 주분 되셔? 딸이 돼. 진짜 많이 잡았어요. 몇 사람 먹을 건데, 먹을 뿐인데. 아, 진짜, 오, 이빨 도리 맛이다. 와, 진짜 봄에는 풍성합니다. 산으로, 들로, 개울로 먹거리가 풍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 <laughs> 오모시로이. 재밌어요. 이렇게 껍데기 까는 게.
<laughs> 面白い잖아. 재밌잖아. 재밌잖아요. 아유, 이거 이쭈 언제 다 끝나? 이쭈 오하루까나. 야, 수십 년 만에 이 다슬기를 세상에 먹어보네. <laughs> 아유, 이거 이쭈 오하루까? 잘 빠지기는 잘 빠져. <laughs> 에이. 시골에는 이런 재미로 살아요. 시골에는. 겨울에 눈이 많이 와서 그렇지 봄부터 가을까지는 진짜 축복이에요. 축복. 먹거리도 풍성하고 시골에는 돈 없어도 산에서 들로 바다로 가서 먹거리를 찾으면 많아요. 세상에. 아마 여기 또 어디 나가면 많을 거예요. 아유, 지루하긴 지루하네. <laughs> 여러분, 시골이라도 여기는요 공기도 좋고 또 재밌어요. 봄부터 가을까지는 재밌어요. 이렇게 다슬기도 잡고 산과 들에 가면 먹거리들이 많아요. 찾아보면. 그래서 시골은 그런 면에서 참 좋습니다. 저 같은 성격은 원래 좀 활동적인 성격이라 좀 이렇게 도시 같은 데로 가야 사는 성격인데 나름대로 적응이 다 잘 되고 있습니다. 벌써 이런 시골에 산 지가 20여 년 됐으니 뭐 재밌어요.
아유.